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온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아멘. 다 같이 찬양으로 예배 준비드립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 다시 한번 찬양드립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 다시 한번 찬양드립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다시 한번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시온에서 구원이, 시온에서 구원이, 시온에서, 시온에서 구원이 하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화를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 다시 한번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 다시 한번 어둠의 밝은 빛을, 어둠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거룩한 성령에 맞춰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 지난 한 해 가운데도 돌보시고 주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여기까지 저희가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마지막 주일에 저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감사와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찬양하게 하시고 경배하게 하여 주심으로 예배하는 이들의 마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뿐만 아니라 이 시간에 친히 이 자리에 함께 계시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의 은혜 한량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에게 2018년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수없이 많은 사건들과 사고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났지만 우리들을 모두 지켜주셔서 마지막 주일인 오늘까지 무사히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계획은 많이 있었고 의욕이 앞서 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나 자신의 게으름과 타협하며 상황에 변명하며 뒤로 물러섰던 행동들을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2019년 새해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직분들을 우리 모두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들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의 근원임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과 악한 것이 무엇인지 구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에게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대입을 준비하는 민우에게는 수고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고3이 되는 진영이에게 지혜와 명철을 그리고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민희와 윤주, 지은이에게도 좋은 환경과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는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적대와 전쟁의 위협으로 대결하던 과거와는 달리 이제는 적극적으로 북한과 화해와 협력을 도모하며 평화를 만들고 키워 경제로 이어지게 하여 끊어졌던 길이 다시 연결되고 또 철도가 이어져서 우리의 젊은이들과 우리의 물자들이 시베리아를 거쳐 유럽을 지나 영국까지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이 더 이상 외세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고 남과 북이 서로 의논하며 결정지을 수 있고 그리하여 통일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의 지도자와 정치인들이 민족적 이익 앞에서 사심이 없게 하시고 이 땅의 민중들도 역사 앞에서 깨어서 행동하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시고 단위에 서시는 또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는 갈급함으로 말씀을 붙들고 말씀 가운데 찔림을 받고 회개하며 다시 한번 돌이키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이유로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새해부터는 우리 모두가 또 우리 모든 가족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광고 시간.